연습문제 일 다시 이 번 문제입니다. 자, 다음 중 평면이 하나로 정해질 조건이 아닌 것은 그랬고요. 요 주제는 꼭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. 어, 사실은 위쪽에 있는 대표 문제에서 해결 전략이 있을 거예요. 그죠? 평면이 하나로 결-, 정해질 조건이 크게 몇 가지 있었죠? 네 가지 있었습니다. 근데 지금 일 다시 이 번 문제에서 보기가 다섯 가지죠. 무언가 하나가 정해질 조건이 아닌 것은 이라는 겁니다. 어, 쌤이랑 하나씩 볼 건데요. 일 번 한 점에서 만나는 두 직선입니다. 한 점에서 만난 두 직선, 쌤이랑 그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. 이것도 연습이야. 한 점에서 만난다. 그럼 X자 표시되는 거, 어, 평면 그려집니다. 평행한 두 직선도 나란히 그려줘도 평면 하나만 결정되고요. 삼 번입니다. 꼬인 위치죠. 근데 잘 생각하시면요, 이미 꼬인 위치라는 것 자체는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 평면이 아니라 공간입니다. 이미 삼 번이 틀린 거예요. 내 그릴 수가 없는 거야. 평면에서 그릴 수 없어. 굳이 그리자면, 굳이 그리자면 직선과 뒤쪽에 구멍을 뻥 뚫어서 구멍을 뻥 뚫어서 툭 튀어나와야 돼. 이건 한 평면이 아닌 거잖아. 이해되죠? 음. 사 번입니다. 한 직선이 있지 않은 서로 다른 세 점이니까 한 개, 두 개, 세 개고요. 마지막으로 직선과 직선 밖에 있는 점까지. 그래서 정답은 삼 번만 평면을 정할 수 없겠다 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